자, 내일 시장의 단타 계획 세우기 시작하기 전에 먼저 시간의 단일가에서 특이사항이 있는데, 카카오 게임즈란 종목이 여기 뉴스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첫 번째 공시가 이때 일반 공모 철회라고 4시 48분쯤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그전에도 뉴스로 4시 46분, 첫 소식이 들렸을 때가 4시 46분인데 그 전에 누군가 미리 알고 선침매를 했습니다. 이 카카오게임즈 덕분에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 카카오, 카카오뱅크 앞에 카카오가 붙은 것은 2, 3% 정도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문제는 이렇게 주가를 움직일 만한 공시가 있을 때는 미공개 정보 선침매가 정말 심하다는 겁니다. 게다가 오늘 시장은 CPI 발표를 앞두고 시간의 단일가 거래가 제가 본 최근 몇 년 중에 가장 최악입니다. 거래가 가장 적습니다. 처음 보는 상황으로 역대급 지루한 단일가 거래가 이어지고 있는데, 물론 여기 휴마시스나 올라가는 종목이 있지만 전체적인 종목들 분위기로 봤을 때 얼어 있습니다. 이 얼어 있는 상태에서 갑자기 1.5%를 올리면서 이런 거래량이 발생한다. 이거는 정상적인 거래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첫 소식이 들렸을 때가 4시 46분. 근데 체결시킨 것은 4시 40분입니다. 6분 전에. 6분 전에 6,230주, 2억 원이 넘는 금액으로 선침매를 해서 단숨에 상한가를 먹어서 상한가에 팔았으면 약 2천만 원. 여기서 만약에 내일 갭상승이 더 높게 된다면 3천, 4천도 가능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저 물량 중에 상승을 보고 이제는 진짜 반등이다 싶어서 묻지마 따라온 물량도 일부 섞여 있겠지만, 안 그래도 CPI 발표를 앞두고 완전히 역대급으로 얼어붙은 단일가 상황에서 이건 절대 정상적인 거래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얼어붙지 않고 평소 같아도 이런 비정상적인 거래가 나올 수가 없는데 너무 대놓고 나오다 보니까 안 그래도 예민해진 분위기에 이런 짓을 하고 싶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식을 저처럼 오래 하면서 밥 먹고 호가창만 보고 거래 돌아가는 것만 멍하니 보고 있으면 이게 정상적인 거래인지 비정상적인 거래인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데, 참 우리나라 시장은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주가의 움직임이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최근에 무더기 무상증자 선침에도 그렇고 사기치는 사람 입장에서 안 하면 바보가 되는 것처럼 그 미공개 정보 불공정 거래 이용자들 잡을 의지도 없어 보이지만 잡는다 하더라도 역시 처벌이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이런 대범한 짓들을 하는 것 같은데, 안 그래도 지금 하락장인 분위기에서 개인들의 불만들이 쏟아져 나오고 불합리한 부분이 주식시장에 참 많은데, 이런 걸 보니까 제가 다른 나라 주식시장이 어떤지는 자세히 몰라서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우리나라 시장은 참 지저분한 게 많습니다. 제 직업이 이거다 보니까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날 입장도 아니고 개인이 안 그래도 돈 벌기 힘든 시장, 최소한 깨끗하고 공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체결에서 예상 체결량이 심상치가 않은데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에서 반등이 나온다 하더라도 저는 정규 시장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아닌 이상 시간의 단일가는 조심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자, 예상 체결량이 이렇게 많다는 것은 체결 전에 이 허매수 물량이 풀린다는 뜻인데, 잘 보시면 16만 주가 갑자기 사라지는 마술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갑자기 다 사라졌습니다. 뻔한 제가 밥 먹고 호가창만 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처음 보는 게 아닙니다. 아, 또 오늘도 이러구나 생각을 할 뿐이지, 여기에 낚여가지고 이제 상따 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리스크를 부담하는 꼴입니다. 지금 체결되자마자 상한가 다시 잠긴 것도 혹시나 다음 체결에서 물량이 쏟아지지 않고 여기서 잠길까봐 하는 기대감에 먼저 매수를 넣은 것이지, 이런 세세한 움직임이라 하더라도 다 이유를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는 됐고 지금 시장이 최악의 길을 걷고 있어도 단타 관점에서는 매일 종목이 3개 정도씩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수의 종목에서만 계획을 잘 짜주고 손절만 잘 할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단타로서는 해볼 만한 시장입니다. 자, 계획을 잘 짜주고 손절을 잘한다는 말이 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신라젠은 제가 몇 번씩 말했지만 매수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있었는데 한 가지 조건에 속했습니다. 한 가지 조건이 12,100원보다 훨씬 더 싼 가격에 시작할 경우, 거기에 해당이 돼서 시초가에 넣었으며, 그리고 계획을 세우고 매수했을 때 잘못된다면은 손절을 잘 한다는 말이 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노룰스라는 종목이 있는데 저는 이 종목에서 손절을 했습니다. 매매 마크를 보시면 자, 오늘 오전에 잡아가지고 시초가에 바로 들어갔습니다. 원래 계획이 10% 이하에서 시작했으면 들어가려 했기 때문에 10% 이하라서 들어갔습니다. 들어간 다음에 제가 매도한 가격이 여기서 2% 정도 차이 나는 가격에 매도를 했는데, 원래 제가 원하는 시나리오는 매수되자마자 뭐 잠깐 1% 정도 아주 약간 밀린다 하더라도 이게 진짜 세력주면은 신규주 중에서 몇 년 만에 한 번 보는 종목이면 단숨에 상한가를 가고 연속 3번 상한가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가능성을 생각하고서 바로 올라가는 그림을 기대했는데, 보시다시피 순간적으로 5%가 아무렇지 않게 무너지는 것을 보고 아, 이건 내가 그냥 감당할 수 없는 변동성이구나 생각을 해서 잠깐 반발 매수가 들어올 때, 잠깐 반등할 때 그냥 미련 없이 본전 근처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 뒤에 결과를 봤을 때 끝까지 급등이 나오긴 했지만 저는 처음부터 계획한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리스크를 크게 부담하진 않고 끝까지 버티진 않고 손실을 본전 근처에서 최소화를 시킵니다. 그 목적이기 때문에 뭐 나중에 결과와 상관없이 처음부터 잘 풀린다면 상관없겠지만 처음부터 내가 생각한 그림이 아니다. 그러면 탈출할 생각부터 해야 됩니다. 자, 내일의 계획을 위해서 종목을 분류하고 계획 세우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관심 종목이 텅 비어 있다면 먼저 종목을 골라야 되는데, 자, 거래대금이 나온 거는 일단은 다 분류를 해줍니다. 요즘에 거래대금 기준으로 한 2천억 정도 나온 종목들, 2천억 근처 나온 종목들은 일단 이렇게 다 분류를 해줍니다. 자, 분류를 했으면 이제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당연히 거래대금과 분위기로만 움직이는 시장이기에 거래대금 위주로 종목을 분류하고 있으며, 여기서 과연 내가 뗄 수 있는 종목이 있을까를 찾아봐야 됩니다. 자, 먼저 금양. 이 금양은 또 이 종목들을 볼 때 참고하시면 도움 될 게, 평소에도 주식을 좀 열심히 보셨다면 그 종목의 특성에 대해서 아실 겁니다. 이 종목의 특성은 너무 어렵다, 지저분하다 생각이 들면은 삭제하면 됩니다. 또는 나랑 맞지 않다 싶으면은 삭제를 하시면 됩니다. 금양 같은 경우에는 차트가 좋긴 하지만 너무 이 프로그램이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면서 이거를 따라가기가 저는 너무 힘들어서 여기에 맞춰가지고 춤추거나 계속 버틸 깡이 없어서 저는 관심은 없습니다. 제 관점일 뿐이지 또 금양이란 종목에 잘 맞으시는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자, 맞지 않는다면 삭제. 그리고 지금 시장의 모든 시선을 받고 있는 신라젠이 있는데, 신라젠은 상한가 닫힌 이후에 잔량만 늘어나면서 풀리지 않았습니다. 보통 잔량이 계속 늘어나진 않는데 마지막까지 늘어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제목만 보시고 신라젠을 무조건 보유해라, 장기 투자해라 이렇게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자세하게 설명드리지만, 신라젠은 저에게 그냥 일회용이라 생각합니다. 일회용 분위기 단타 종목. 이게 전부일 뿐이지 뭐 이걸 장기 투자해라, 끝까지 버텨라, 제 관점에서는 그게 맞진 않습니다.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면 장 마감 영상과 똑같이 그냥 카카오뱅크 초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아무리 봐도 비정상적인 가격이지만 그래도 돈이 몰리고 분위기가 좋으니까 이 분위기를 이용해서 내가 떼먹을 자리가 생길까봐 똑같은 방식으로 이용하는 것이지, 당연히 이 상태에서 장기 투자하라면 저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이게 막말로 시세만 줬다가 다시 여기까지 저점까지 내려온다 하더라도 전혀 지금 이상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내일 시장에서 어떤 캔들이 뜰지 알 수가 없습니다. 장대 양봉인지 아니면 시세가 나왔다가 윗꼬리 아주 길게 달린 캔들인지 십자가 캔들인지 아니면 윗꼬리 달린 장대 음봉인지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지만 그냥 분위기 잠깐 신라젠은 잠깐 오전의 분위기까지만, 카카오뱅크도 상장하고 나서 상한가, 그 다음날에 오전까지는 20%대를 유지하면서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 오전까지 분위기만을 이용할 것이며, 제가 생각하는 건 당연히 눌림목입니다. 돈이 몰려있기 때문에 혹시나 시초가가 높게 뜨지 않고 처음부터 흘러내려가지고 뭐 한 10,500원 근처에서 거래가 된다. 이게 시초가에 따라서 가격이 다 달라지겠지만 시초가가 만약에 시초가가 그냥 보합이다. 그러면은 뭐 이 분위기에선 보합보단 훨씬 더 뛰어서 시작할 것 같은데, 만약에 보합이라면 10,500원쯤에서 내려왔을 때 들어가서 한 번 튀어 오를 때 보합 회복하고 한 11,300원까지 올라갈 때, 이 사이에서 저는 적당히 익절할 것 같으며 시초가가 한 11,500원이다. 이 근처다. 그러면은 일단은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습니다. 일단 아무것도 안 하고 혹시나 한 시초가 대비 3% 정도 하락이 나온다면 그때 한 11,200원에서 이게 가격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예시로 든 겁니다. 만약에 시초가가 높게 시작한다면 그래도 눌림목을 기다렸다가 그 눌림목에서 접근한다면 무조건 줄 때, 시초가가 높아질수록 줄 때 먹는 속도는 더 빨라져야 됩니다. 시초가가 낮으면은 이렇게 눌림에 잡아서 11,300원이 아니라 이것보다 더 높은 가격으로 목표가를 설정할 수 있지만 시초가가 많이 높아진다. 그럼 먹고 나가는 속도가 더 빨라져야 됩니다. 그만큼 시초가가 뛰어서 시작했다는 것은 내가 먹을 자리가 줄어들었다는 뜻이기에 내가 생각한 구간을 벗어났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시면 됩니다. 오늘의 신라젠도 시초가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지 않았다면 저도 아무것도 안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내일은 윗꼬리가 길게 달릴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되니까 오전의 분위기만 이용해서 오전 분위기까지만, 그리고 영구 삭제. 두 번째 날이 지나면 저는 어떤 상황이 온다 하더라도 공략할 생각은 없을 것입니다. 자, 그리고 거래대금이 나온 종목들 있지만 지금 단일가에서 변동성이 너무 심하기 때문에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포스코 엠텍을 봤을 때 당장 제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잘 모르겠으면 분류는 해놨는데 그냥 하루 지나봐야 됩니다. 하루 지나보고도 주가가 오늘 올라온 자리에서 멀쩡하면서 거래대금이 유지가 된다. 그럼 그때 계획을 다시 세우면 되지. 지금 뚜렷한 진입 가격과 계획을 세울 수가 없다면 그냥 하루 지켜보시면 됩니다. 지켜보다가 무너지면은 아, 끝이구나, 일회용이구나, 뭐 먹을 자리가 없구나 생각하고 지우면 되지. 혹시나 올라가거나 뭐 계속 거래가 유지된다. 그럼 그 뒤부터 먹을 자리를 만들면 됩니다. 그리고 이노룰스도 많이 하락하고 있는데 어차피 이게 이 가벼운 종목이 다시 시세가 나온다면은 이런 위협이 있다 하더라도 결국엔 회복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일단 관찰, 하루 지나봐야 됨. 미래나노텍도 지금 당장은 뭐 차트가 좋긴 하지만 차라리 종가 기준으로 그 전에 고점을 뛰어넘으면은 그 다음에 먹을 자리를 더 쉽게 만들 수가 있어서 좀 확실해질 때까지는 가만히 기다릴 생각입니다. 지금은 뚜렷한 계획이 신라젠밖에 없기 때문에 분류해놓고 뚜렷한 계획이 없으면 절대 억지로 매매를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최근에 상한가를 간 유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이것도 마지막에 제가 생각한 것과 좀 다르게 많이 하락하면서 단일가에서도 하락이 나와서 하루 지켜봐야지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당장의 계획이 세워지지 않는다면 하루 지켜보면은 강한지 약한지가 확인이 됩니다. 강한지 약한지 확인하기 위해서 하루 지나봐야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매매를 계획해서 실전 매매로 활용하고 있으며 제가 생각했던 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단타라고 막 이것저것 손대는 게 아니라 바쁜 게 아니라 제 머릿속에서 생각했던 매매만 진행을 합니다.